안녕하세요. 벤처박 박재현입니다. 이 채널 시작할 때 투자와 관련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여러 가지 투자 방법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일반적으로 투자의 기본이 되는 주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적이 없었습니다. 대부분 잘 아시는 내용일 수도 있는데 주식의 세계를 좀 쉽고 간단하게 그리고 빠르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이란 무엇일까요? 어, 저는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회사의 조각, 피스를 갖는 것이다. 우리가 좋아하는 회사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맛있는 과자를 만드는 회사, 롯데제과일 수도 있고, 아주 성능 좋은 스마트폰을 만드는 회사, 삼성전자일 수도 있겠죠. 주식은 바로 이 회사들의 아주 작은 조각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 조각을 우리가 사는 거죠. 회사는 사업을 확장하거나 새로운 제품, 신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돈이 필요할 때 주식을 발행해서 팝니다. 우리가 그 조-, 주식을 사면 그 회사의 주주, 즉 공동으로 주인이 되는 거죠. 왜 주식에 투자를 해야 하는 걸까요? 아무래도 회사의 성장과 그에 따른 투자자의 수익의 기회라서 그렇지 않나 싶습니다. 우리가 회사의 주식을 사는 이유는 그 회사가 앞으로 더 잘 될 거다라고 기대하기 때문이겠죠. 회사가 성장해서 이익을 많이 내면 우리가 가진 주식의 가치도 올라갈 수 있습니다. 마치 우리가 처음 산 가격보다 더 비싸게 팔 수 있는 것처럼요. 또 회사는 이익을 낸 부분에서 일부를 주주들에게 나눠주기도 하는데 이것을 배당금이라고 합니다. 주식 투자는 회사의 성장과 함께 수익을 얻을 수 있는 매력적인 방법이겠죠. 주식 투자를 위한 기본 용어들을 좀 간단하게 쉽게 알아보겠습니다. 주식 투자를 시작하기 전에 몇 가지 기본적인 용어를 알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주가입니다. 주가는 한 주의 가격을 말하죠. 시장의 상황이나 회사의 실적 등에 따라서 변동을 합니다. 다음으로 상장이라는 단어가 있죠. 회사가 주식을 일반인들이 사고 팔 수 있도록 증권시장에 등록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매수와 매도. 매수는 주식을 사는 것이고 매도는 주식을 파는 것입니다. 거래량. 거래량은 특정 기간 동안 주식이 얼마나 많이 사고 팔렸는지를 나타내는 수치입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용어들이 있지만 더 공부를 해보시기를 추천합니다. 주식 투자 어떻게 시작하나요? 나에게 맞는 방법을 좀 찾아야 되겠죠.
주식 투자를 시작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 먼저 증권사 계좌 개설을 해야 되겠죠. 가장 먼저 증권사 계좌를 만들어야 주식을 거래할 수 있습니다. 요즘은 아주 편하게 온라인으로 간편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주식을 매매해야 되겠죠. 증권사 앱이나 프로그램을 통해서 원하는 회사의 주식을 사고 팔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투자를 위한 정보들은 어디서 얻어야 합니까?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는데, 회사의 실적이나 뉴스, 시장 분석 자료 등을 참고해서 투자 결정을 내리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 더불어서 시작은 적은 금액으로 투자를 시작하는 겁니다. 소액 투자죠. 처음에는 적은 금액으로 시작해서 주식시장의 움직임을 익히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 주식의 기본적인 개념과 투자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봤습니다. 주식 투자는 회사의 성장에 참여하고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지만 동시에 투자에는 항상 위험이 따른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충분히 공부하고 신중하게 투자 결정을 내리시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